은퇴를 위한 저축은 중요한 장기 재정 목표입니다. 은퇴를 위해 저축하는 다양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용주 후원 은퇴 계획. 사백일 케이 고용주가 사백일 케이 플랜을 제공하는 경우 정기적으로 기부하십시오. 본질적으로 공짜이기 때문에 고용주 매칭 기여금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최소한 충분히 기여하십시오. 기부금은 인출할 때까지 세금이 유예됩니다. 사백삼 비 사백일 케이와 유사한 사백삼 비 계획은 학교 및 비영리 조직과 같은 특정 면세 조직의 직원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 은퇴 계좌 아이알에이. 전통적 아이알에이 전통적 아이알에이에 대한 적립금은 세금 공제가 가능하며 소득은 인출할 때까지 세금이 유예됩니다. 은퇴 기간 동안 더 낮은 세금 범위에 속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이 옵션을 고려하십시오. 로스 아이알에이 로스 아이알에이에 대한 적립은 세후 달러로 이루어지며 퇴직 시 적격 인출은 비과세입니다. 이 옵션은 은퇴 기간 동안 더 높은 세금 범위에 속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자영업 퇴직 계획. 에스이피 아이알에이 Simplified Employee Pension 에스이피 아이알에이는 자영업자 및 소기업 소유주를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기부금은 세금 공제 가능하며 소득은 과세 유예됩니다. 솔로 사백일 케이 개인 사백일 케이 또는 자영업자 사백일 케이라고도 하는 이 플랜은 직원이 없는 자영업자 및 사업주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 높은 기여금 한도와 직원과 고용주 모두 기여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건강저축계좌 에이치에스에이. 고액 공제 가능 건강 플랜 에이치디에이치피 있는 경우 에이치에스에이에 기여하십시오. 기부금은 세금 공제 가능하고 비과세로 증가하며 적격 의료비용에 대한 인출은 비과세입니다. 사용하지 않은 자금은 미래로 이월할 수 있습니다. 과세 투자 계정. 과세 중개 계정에 투자하십시오. 은퇴 계좌와 같은 세금 혜택을 제공하지는 않지만 은퇴 연령 이전에 자금에 접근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부동산 및 임대소득. 재산을 소유하고 임대하면 은퇴하는 동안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양화와 잠재적 가치 상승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연금. 은퇴 기간 동안 정기적인 소득 지급을 제공하는 보험회사와의 계약인 연금 구매를 고려하십시오. 연금은 즉시 또는 연기될 수 있으며 보장된 소득 흐름을 제공합니다. 사회보장. 사회보장 혜택은 경력에 따라 적격 개인에게 제공됩니다. 규칙과 예상 혜택을 이해하여 은퇴 계획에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 고문이나 은퇴 전문가와 상담하여 특정 상황을 평가하고 다양한 은퇴 저축 옵션의 적합성을 평가하고 맞춤형 은퇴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기여 한도, 세금 영향, 투자 선택 및 전반적인 퇴직 소득 전략에 대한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